좋은 직장, 이른바 꿀직장에 다니는 직장인들이 퇴사를 고민하고 있다고 합니다. 대체 무슨 일일까요? 최근 한 직장인 온라인 커뮤니티에 좋은 회사 다니는데 현타 온다라는 제목의 글이 올라와 화제입니다. 오 년째 한 회사에서 근무 중이라는 글쓴이 A씨는 너무 좋은 직장에 다니고 있지만 퇴사를 고민하고 있다며 운을 뗐는데요. A씨가 현재 다니고 있는 회사는 전 직장에 비해 일이 훨씬 적다고 합니다. 괴롭히는 직원도 없고 연봉 또한 전 직장보다 높다고 하는데요. 심지어 칼퇴 보장, 정년 보장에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승진하는 구조이며 근무 도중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휴게실에서 잠을 자도 상관이 없다고 합니다. 남이 듣기엔 꿈의 직장이라고 불릴 만한 A씨의 회사. 하지만 A씨는 퇴사를 고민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A씨가 회사의 단점으로 배우는 게 아무것도 없고 체계가 없다며 멍청해져 가는 게 느껴진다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면서 친구들은 다 아이 낳고 다니기도 좋은 직장인데 왜 옮기려 하냐 하지만 멍청해져 가는 느낌은 이런 회사 다녀본 사람들만 알 것이라고 설명했는데요. 꿀직장에 다니면서 A씨와 비슷한 생각을 하는 직장인들은 꽤 있었습니다. 다른 네티즌 B씨는 아홉 시 출근, 여섯 시 퇴근, 점심시간 한 시간에 식사 제공, 월급 이백오십만 원이지만 하루 종일 인터넷 보고 유튜브 보다가 퇴근한다. 스스로 현타 오는데 퇴사가 답이냐며 남들처럼 바쁘게 살지 않고 시간 낭비하는 기분이 든다라고 전했는데요. 공기업에 다니고 있던 C씨는 입사한 지 한 달 된 신입사원인데 제가 하고 있는 일에 비해 많은 돈을 받고 있는 것 같다며 굉장히 좋은 직장임이 분명하지만 보람을 찾기 힘들다라고 하소연하기도 했습니다. 해당 사연을 본 네티즌들의 반응은 다양했는데요. 네티즌들은 나는 저런 직장 다닐 때 좋기만 했다. 부럽다. 나도 꿀직장 다니고 싶다. 대체 어느 회사인가요? 배부른 고민 등의 반응을 보이며 부럽다는 반응을 보인 반면 성취감이 안 들 것 같기는 하다. 내 상황이 저런데 경력은 쌓이는데 물경력 되는 것 같고 나만 뒤처지는 기분 든다. 다들 기만이라 생각하겠지만 적절한 노동 강도가 정신을 건강하게 유지시켜주는 건 맞다라며 공감한다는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